바뀌었다.
시작됨. 주황팀 어?
오, 이거 맵 좋네요. 맵 이름 뭐죠, 이거?
요트네. 요트, 요트, 요트.
힘들전.
자, 여러분들 부침개 드세요.
이거 말하기가 뭐였죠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뭐라고요?
<laughs> 아, 슬퍼.
안 봐.
유교라고? 유교, 유교, 유교.
아니, 유유 너무 슬프다.
유교 사상에 버금춘다.
아, 유유. 나 너무 슬퍼서 눈물 흘리는 표시예요. 왜 기회가 두 번인 거야? 기회는 세 번이야. 좀 옌제.
두 번 나나? <laughs> 이번 거 빼박이네.
아,
한 번 나가네.
이제 두 번. 좋아. 인정. 도깨비 하겠습니다. 도깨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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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깨비. 우리 아이들 중에 불란서 아이 있나?
Need to find the hostage.
없나 보다.
<laughs> 불렀어? 아, 내리죠.
엔젤아, 글씨 못 읽겠어. 너의 댓글을 읽어주시는 건 어떠하시? 어디냐? 미리 보기 만드는 사람 오늘 출근했습니다. 그 이거 뭐야? 그게 어디야? 모르겠습니다.
아니, 뭘 얘기를 해줘야지. 무작정 모르겠습니다 하면은 저희가 뭘 어떻게 합니까?
10 seconds to insertion.
저도 답답합니다.
5 seconds.
문에 폭탄 설치했네. 어?
뭐? 지금 방금 뭐 하신 거죠?
무엇? 무엇? 무엇?
뭐 당한 거예요, 지금?
같은 팀을, 아!
아, 오케이.
좋아, 한 번 더 깠어. <laughs> 이제 한 번만 더 까면 돼.
기회가 한 번 남았나?
그쵸? 아까 팀이랑 이번 거 이번 거 그거랑 이건 빼박이죠.
안 돼! 안 돼!
빼도 그냥
아!
그때 배로 놀았다, 내가.
원래가 갑니다.
Hostage location unknown.
아, 나올 것 같아.
Operation still a go.
간당간당했다.
Hostage.
오늘 이것만 할 겁니다. 엔젤. 아!
오케이, 끝.
아!
끝, 끝.
완벽.
아!
시원하다. 캬!
아!
고맙습니다.
진짜 짜증난다. 아, 아니,
고생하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여기,
퇴근하셔도 되고요.
이 게임을 왜 영어로 다 만들어놨어?
여기, 여기, 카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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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베.
레인보우 식스 시즈가 뭐야?
카베, 카베, 카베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진짜.